안녕하세요. 한쌤입니다. 오늘은 8월 5일 오전 9시 55분입니다. 토요일입니다. 네. <coughs> 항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컨디션이 좀 좋지가 않아서 좀 몽땡이를 좀 부렸습니다. 그리고 뭐 시황상으로 말씀드렸던 흐름에서 크게 뭐 막 이상하게 바뀌는 게 없어가지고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coughs> 네, 코로나가 다시 유행한다고 하네요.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더위 또 잘 극복하셔서 항상 건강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뉴스, 시우님 카페에서 뉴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미국 국채 엇갈린 시선, 버핏 더 산다, 에크먼 공매도. 그런가요? 국채는요, 공매도보다는 떨어지면 매력적으로 느껴지시면 될 겁니다. 뭐 미국이 신용등급이 떨어지고, 그리고 미국이 부채가 엄청나게 많은 건 사실입니다. 한화로 약 4경원이 넘습니다. 4경원이요, 경원. 그래서 이자만 해도 <clears throat> 지금 고금리 상황이잖아요. 이자만 해도 1년 국방비에 비견할 만큼 돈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이 지금 되게 어쩌면 역대급 가장 위험한 상황이기는 해요. 1년 국방비. 근데 그래서 뭐 빚을 안 갚을 거냐 하는 부분 다른 예산 줄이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미국의 경제력은 일단 인구 분포도 그렇고 우리 이민 정책도 그렇고 사실은 한국이나 일본 이런 나라들에 비해서도 월등히 강력하죠. 그래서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미국에 대한 채권은 가장 이제 좋은 투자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기업은행 오늘부터 주택담보대출 만기 최장 50년 연장. 개판이죠, 그죠? 50년이라는 숫자가 참 저는 이거를 정말 큰일 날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과거에 일본을 생각을 해본다면, 일본이 이제 1990년이죠. 그 부동산 버블이 일어났었을 때, 그때 많은 일본인들이 대출을 당겨서 집을 샀었어요. 지금 한국처럼 30년 대출. 그리고 집값이 오를 줄 알았던 거지. 하지만 그때부터 잃어버린 30년. 일본은 더 이상 집값이 오르지 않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때 집을 사셨던 30대, 40대 분들은 아직 60대가 되어서도 대출을 갚고 있어요. 그래서 회사의 노예가 되고 있죠. 그죠? 한국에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지금 대출 이자가 비싸니까 이걸 만기를 늘려버리고 있거든요. 만기를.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특히나 이거 좀 역시 이걸로 볼 수 있는지 모르겠다. 네. 원리금 균등 상환으로 해서 계산 한번 해봅시다. 요즘 이자 4.5% 정도 해나요? 4.5% 정도 해가지고 뭐 5억만 빌렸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상환기간을 50년으로 치죠.
거치견 없고요. 그쵸? 계산 한번 해봅시다. 자, 초반에는 그러니까 1년에 210만원씩, 그죠? 갚아 나가야 돼. 50년 동안 5억을 빌렸는데 4.5%. 근데 초반에는 원금이 20만원 밖에 안 돼요. 이게 다 이자란 말이에요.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갚으실 수 있어요? 지금은 우리가 젊으신 분들, 이제 뭐 30대, 40대 분들은 남자분들 생산력도 강하고 맞벌이 하면 아유 200만 원 정도에 갚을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집값 오를 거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정말 좋은 몇몇 곳들을 제외하고는 그렇게 오를 수가 없습니다. 특히나 한국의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조금 오를 수 있겠죠. 그죠? 이거 어떻게 감당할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총 이자액 7억입니다. 원금의 1.5배가 넘어요. 이자만 이거라고요. 그리고 실제 갚아야 될 또 돈은 12억 5천만 원입니다. 평생에 걸쳐서. 그런데 20년, 30년이 지나버리면, 그죠? 여러분들 지금 30대이신 분들, 40대, 가장 이제 경제력 강력할 때가 40대지 않습니까? 40대에서 앞으로 20년, 뒤에 30년 어떻게 갚을 거예요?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치, 큰일 납니다. 정말로. 좀 이해할 수가 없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어요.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정말. <clears throat> 마치 그냥 욜로족이 돼버리는 거지, 전부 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네. 꼭 금융 똑똑한 아빠는 자녀가 응애할 때부터 QQ를 사준대요. 아이고, 진짜 죽겠습니다. 정말로. 네. 코리안 패싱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됐고요. 이코프로 나쁜 주식, 융단폭격, 개미들 콧방귀 낀 이유, 엔소 에너지 콜루션 컨소 어쩌고저쩌고 이런 이야기들 나오고 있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뭐 두 가지 그게 맞부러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신다는 부분이고, 어쨌든 지금 이제 미국의 이제 <coughs> 부채한도가 늘어나면서 이번에 이제 채권이 발행이 될 겁니다. 신용등급은 좀 떨어졌고 빚이 너무 많다 보니까 신용 떨어지는 거 뭐 그럴 수 있죠. 여러분들도 빚이 많으면 신용점수 떨어지잖아요. 당연한 거예요. 그건. 그죠? 그것 때문에 주식이 떨어진다라고 보는 게 아니라 일단은 채권으로 돈이 몰릴 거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고평가되었던 그런 주식의 매력이 지금 줄어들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뭐 리세션이고 뭐 경기 침체고 이런 것들은 나중 이야기예요. 지금 뭐 사실 아직까지는 경기 안 좋지만 과거에 워낙 많이 돈을 풀어놨던 부분도 있고 재투자하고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버티고 있는 부분인데 그냥 너무 비싸다. 결론은 그거다. 그죠? 차트적인 측면에서도. 기록적 폭염 글로벌 경제와 기름값 불붙여 어쩌고저쩌고 되어 있고 1300만 또 돌파하고 1300원 또 돌파했다. 그죠? 단체 경비 8년 만에 최대 하락.
이제 한국은 이제 경기 침체에 들어섰다라고 생각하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한국은 지금 많은 사람들이 돈 주머니를 재고 있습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 재밌는 것? 안타까운 것이라고 할게요. 그죠? 주식, 그 뭐라고 할까? 미수금. 그러니까 빌려서 쓰는 거예요. 증권사에 돈을 빌려서 쓰는 게 역대 최대 한 7천억 정도 된답니다. 장기 대출도 아닙니다. 그냥 미수 3일 만에 갚아야 되는 것. 미친 거죠. 그죠? 자기가 빌린 대출도 못 갚고 있는데 그 미수까지 써가지고 주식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시면 안 돼요. 제발. 이 세상이 어떻게 되는가는지 사람들이 이성을 잃고 있다고. 전부 다. 아주 단순한 건데 전부 다 도박하고 있어요. 전부 다 강원랜드에 빠져 있는 것 같아. 요거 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또 쏟아진 매도 리포트, 증권사 뒤늦게 관련 보고서, 하나, 에코프로 매도 의견, 그렇죠? 자, 현 목표가 현 주가의 절반, 50만 원, 저랑 비슷하네요. 자, 저도 마찬가지예요. 에코프로는 고평가 지나치다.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개미들이 뭐 그딴 개소리 하지 마. 우리 증권사는 믿고 거르는 거야 하면서 한 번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이 부분은 노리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다 차트 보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추격 매수 실익 없다. 그죠? 여러분들, 아, 참. 그런데도 물려있으면, 역공매도. 아, 네, 미치겠습니다. 이 개미들이, 참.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몇 명 정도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요즘 조회수 200회, 조금 아쉬운 실적이에요. 뭐 재미가 없으니까. 듣기 좋은 소리를 하고, 당장 내일 결과에다가 나오는 얘기를 해드려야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볼 텐데, 제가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밀어붙이다 보니 참 많이 아쉽습니다. 네. 여러분 주변 사람들한테 많이 좀 알려주시고요. 여러분들 또 스스로가 들어주시는 한 분 한 분 스스로 본인들의 투자 습관들을 좀 잡아 나가셔야 됩니다. 올바르게. 여러분들 무조건 저렴한 거, 거기에 베팅하시는 거고 인생을 거는 것, 그런 행동은 함부로 하지 마십시오. 올인은 절대 안 됩니다. 그죠? 투자는 적당히 하는 거예요. 적당히. 자, 환율부터 한번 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환율 1300원 넘어서고 있습니다. 뭐 조금 안정화되면서 빠질 줄 알았어요. 근데 다시 들어 올렸네요. 그죠? 1300원까지 도달한 상태고, 여기서 이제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여기는 우리가 미국과 환율 연 1.5% 차이 났던 시적이고요. 지금 2.0% 차이 나고 있습니다. 그죠? 어떻게 생각해보면 우리 한국이 환율 잘 방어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한다 이거죠. 그죠? 네. 그런 관점에서 엔화도 지금 반등을 하고 있거든요.
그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매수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드렸었고, 사실 1달러 정도에서는 이제 여기까지는 갈 수 있을 거다. 그래서 여기서 뭐 팔든 말든 알아서 해라. 그건 여러분, 내가 제 1달러까지 말씀드렸잖아요, 당시에. 그죠? 어쨌든 그래도 이번 이거들 다 싼 가격대들이다. 그러면은 미국과 일본은 5.5% 차이 나는데 이 가격대 버티고 있는 것이고, 그럼 어쨌든 궁극적으로 달러의 지배력이 지금 약해져 가고 있는 게 아닌가. 이 2%가 차이 나는데 이 정도밖에 메리트를 못 느낀다라는 거지. 그죠? 여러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위안화도 마찬가지예요. 위안화는 거의 제로 금리거든요. 그런데도 이거밖에 계속 유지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뭐 KRW지만. 네. 여기 있네. 이 가격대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재밌죠, 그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뭐 <clears throat> 기름값 80 역시나 또 조정 주고 다시 들고 있는, 기름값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여름에 이제 에어컨을 떼면서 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 가스비는 아직까지 크게 반응은 없네요. 그죠? 어쨌든 이런 구간에서는 일단은 매수 쪽으로 접근해봐도 괜찮은 흐름이긴 합니다. 그죠? 당시에 이제 여기서 3달러, 3달러 얘기 말씀드렸었던 3달러 아직까지 크게 넘어서지는 못하고 있는 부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자, 빅스 차트가 조금 반등을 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사람들이 조금 공포의 장에 살짝 빠져나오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그죠? 나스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나스닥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손절하셔야 된다고, 다 파셔야 된다고. 이젠 전 모르겠습니다. 반등 나와서 충분히 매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일봉상, 날봉상이죠. 날봉상 42평에 대한 지지를 보여줬었어요. 그렇죠? 42평에 대한 지지를 보여줬었고, 지금 날봉상 오랜만에 침체권으로 지금 돌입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 됐습니다. 533 스토캐스틱 침체로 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52평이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 하락의 각도가 이번에 더 강해졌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날봉이니까 <clears throat> 다음 주 월요일이죠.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정도 해가지고 얘를 돌려서 52평을 건드리지 못한다면 얘는 이렇게 깊어지는 경우가 되는 거예요. 그럼 다시 반등을 좀 주겠지. 그러고 나서 다시 빠질 때 이때가 좀 많이 위험해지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어쨌든 단기적으로 15,000대 초반 이제는 단기적인 조정 목표가가 거의 도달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반등을 이렇게 줄 것인가라는 부분은 이제는 알 수 없습니다. 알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올라가주면 다음 꺾일 때 더 많이 꺾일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겠고, 어쨌든 큰 흐름상 이제 스토캐스틱들이 규모들이 지금 다락 다이버스티 이제 만들어주고 있는 와중이고, 그럼 여기서는 매수를 전혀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건 확정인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 파동의 규모는 <coughs> 죄송합니다. 네. <clears throat> 목이 좀 안 좋아요. 네, 많이. 네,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냥 쓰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 파동의 규모가 아주 큰 흐름이었는데 요즘 추세 하나 깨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 그림, 이제 우리가 다 생각해야 될 그림 요 그림이라는 거지. 요 그림. 이 저점을 낮췄단 말입니다. 고점 낮추고 여기서 나오는 마지막 봉우리, 이때가 이제는 우리가 탈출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것이다. 이게 나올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만 이 구간에서 15,000 정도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버텨주느냐, 이런 그림이 나와주느냐 부분이 핵심 관건이 될 것이다. 고점을 한 번 더 넘어갈 가능성은 여전히 존재한다. 하지만 이것에 대해서 큰 매력을 느끼지는 못할 거다. 여기서 빠지게 되면 13,000, 14,000은 우습게 보게 될 거니까. 그러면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단타를 노려본다고 하더라도 조금만 반등해도 일찍 관리를 하셔야 되고, 마지막 이 좀 최종 목표치 16,400 정도 되나요? <coughs> 400 정도까지의 가치는 뭐라고 할까요? 너무 기대하지는 말아라. 갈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갈 수도 있다. 여기를 보면 이쪽 규모, 이쪽 규모 둘 중에 하나거든요. 요 규모에 대한 반등이 나온다면 이 정도까지 갈 것이고. 그래서 좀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마지막 남은 이 웨이브가 나올 거냐 말 거냐, 그 부분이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찾기 하시면 되고, 어쨌든 이 구간 안에서 한국 증시가 어떻게 될 건지 그것도 좀 재밌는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작은 규모의 반등은 이 14,000, 15,000 아래 14,800, 15,000 이 정도에서 나올 자리가 하나 있긴 한데, 여기에 대한 반등이 최종적으로 16,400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도 있으나 이걸 가지고 이걸 맞췄다, 이걸 먹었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그렇다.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이 또 혹시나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고 손절도 가도 대응이 가능한 사람들이 노리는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큰 흐름상에서는 오히려 여기서 하방에 대한 베팅을 하는 게 더 매력적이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그때 여기까지 열리게 될 것이고, 만약에 내년 정도 해가지고 내년 한 초중 정도 해가지고 14,000 아래로 빠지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뭐 분할 매수 더 빠진다 하더라도 12,000까지 빠진다 하더라도 이때부터 사모으는 거는 말리지 않겠다. 왜? 망하지는 않을 테니까. 이해되시죠? 이런 마인드로 투자를 하셔야 돼요. 자, <clears throat> 코스피 좀 애매하죠. 코스피 같은 경우도 지금 삼성이 빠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애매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 코스닥 마찬가지 뭐 그냥 역시나 정시나 좀 애매한 그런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메타, 그리고 뭐 어디 갔냐? 니콜라도 3.5달러까지 갔다가 지금 빠졌죠. 그죠? 5달러를 바로 보지 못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여기서 강력하게 나왔고 반등이 나왔을 때 이제는 거래량에 대한 반대적인 시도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사라는 말을 못한다. 그죠? 정말 많이 가게 되면 5달러 정도까지 갈 수 있을 텐데 그건 모르겠다. 알 수 없는 부분, 이걸 알려고 할 필요는 없다고. 왜 굳이 꼭다리에 팔려고 하냐는 거지. 우리가 여기서 잡았고 여기서 1차 들어갔고 여기서 2차 들어갔잖아요. 맞죠? 정찰 들어가고 여기서 잡아보고 배팅해봐라. 이거 나오고 나서 여기서도 배팅해봐라. 이렇게 들어갔었으니까 여기서 일단은 팔고 기다리면 되는 거야. 니콜라도 매력적인 구간이 어디에요? 여기죠, 여기. 안 오면 많은 거예요. 그죠? 수익을 많이 먹으셨던 분들은 남겨두고, 그죠? 남겨두고 그냥 이렇게 버티고 있다가 또 한번 또 모아가 보는 거지. 회사가 망하면 이제 그건 끝나는 거고, 투자는 원래 리스크를 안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자, 그런 부분이고요. 네. 그 다음에, 어디 갔냐? 에코프로. <coughs> 나 죽겠네. 아유. 목이 잘 안 잠기는데. 아우. 디즈니. 그래요. 뭐, 됐고요. 네. 에코프로 HN. 자. 기억나십니까? 차라리 HN이 낫다. 이런 말씀 드렸던 거. 그죠? 이제 안 봅니다. 알아서 하십시오. 얘가 나왔을 때 HN이 낫다 그랬잖아. 알아서 하십시오. 네. 이제 BM에서 HN 펌핑을 좀 주는 것 같아요. 아마 뭐, 한 140만원까지도 일단 갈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죠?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130만원에서는 또 덜어달라. 130 근처에 다 덜어내달라고 말씀드렸었고, 아직까지 힘이 완전히 빠지지 않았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게 전고점을 살짝 넘어갈 수도 있다라고 저는 보여져요. 근데 이 문제는 그 다음이 문제라. 그 다음 자리가 여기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사가지고 이걸 로리로 들어갈 거야? 여러분 알아서 하십시오. 그거는. 이 저점과 고점을 맞춰달라고 하면은 글쎄, 그거는 그 사람의 사고방식이 잘못됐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서 <clears throat> 일단 요 정도 하겠습니다. SK텔레콤 뭐 나쁘지 않죠? 네, SK텔레콤 조정을 좀 졌다가 지금 잘 올라가 반등하고 있는 그런 상태. 자, 이런 게 낫습니다. LG텔레콤 마찬가지. 지금 조금 손해 보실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런 애들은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다 극복이 된다.
생각해 보십시오. 2014년부터 얘가 회사가 안 좋아졌는지. 그렇진 않잖아요. 그죠? 네. 인터넷 사물도 더 많이 쓰면 많이 썼지. <clears throat> 자, 그렇게 됐고요. <clears throat> 자, 셀트리온도 이제는 관심 있게 보실 때가 됐습니다. 제가 셀트리온 12만원대를 되게 오래전부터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그죠? 그때 12만원대 올 뻔 했는데 안 왔죠. 그죠? 근데 얘가 아직까지 한 번 정도는 더 밀릴 수 있거든. 있겠지만, 어쨌든 3, 4병 이슈가 지금 터졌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리고 미래사회죠. 아주 좀 길게 가는 미래사회에서는 바이오 쪽이 좀 좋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기를 보고 있는 부분이고, 그 관점은 제가 요 관점에서 요 자리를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요 자리. 이 비율만큼 요거 좀 더 벌어질 수도 있다. 그렇게 좀 관점을 보고 있는 부분이고, 어쨌든 관심 있게 보시되 지금까지 끌지는 마시고, 그죠? 정찰 정도는 넣으셔도 되는데, 일단 요 자리를 좀 메인으로 보시고, 그러면서 이제 이 뒤로는 이렇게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그림. 이 뒤로는 뭐 이렇게 2030 넘어가서 또 좀 올라갈 수도 있는 그런 회사가 될 수 있겠죠. <coughs> 아유, 아유, 죽겠네. <coughs> 자, <clears throat> 비트코인 넘어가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또 별거 없어요. 그죠? 그냥 이게 시황을 드렸던 상태에서 제가 별게 없으니까, 말 그대로 별거 없거든. 말씀드린 시황에서 크게 달라지는 게 없어요. 그죠? 요 자리였죠? 우리가 이제 요기를 기다려보자, 요 정도를 기다려보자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요 끄트머리에서 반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이건 먹은 거야. 근데 지금 다시 올라갈 거냐? 몰라요. 하지만 <clears throat> 이런 관점이죠. 갔다가 뭐 뒤쪽 갔다가 한 번 더 쳐주고 이렇게 올라갈 것이냐라는 부분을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이거는 여기서 반등할 거다라고 짐작하는 게 아니라 여기 정찰 정도 박으셔도 되거든요. 정찰 정도 박으셔도 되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작도를 해가지고 여기를 넘어설 때 베팅을 하는 거예요. 오케이? 넘어설 때. 이 매물대 넘어가야 의미가 있겠지 않겠습니까? 아니면 여기서 확실한 시그널, 좀 긍정적인 시그널 거래가 폭등하면서 반등 나오는 모습이 등장한다거나, 둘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의 모습을 이제 봤었을 때 업비트로 넘어가게 되면 이거에서 나오는 모습이, 자, 환율이 올랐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이 약간 상승했습니다. 자, 이게 도대체 뭐하는 짓거리냐는 거지. 그냥 순환매 돌고 있는 거예요. 리플 이제 뭐 그족 타면 잘 나간다 하더 조정 나오고 있잖아. 그죠? 리플 836원. 아직 오히려 루멘은 가격이 더 잘 버티고 있지 않나요? 그죠? 그래서 잡주들이 튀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되게 지금 불편한 상황이에요. 무비블록 같은 이런 것도 배팅해 볼 수 있겠네. 이게 딱 배팅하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위로 통, 통, 통 네 번째 돌파기 때문에 무비블록 같은 경우는 슈팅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요것도 손절을 굉장히 짧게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알아서 해보십시오. 그거는 제가 뭐 권장해드리지 못하겠습니다. 그나마 지금 한번 도전해볼 만한 흐름이 루비블록 정도 되겠네. 단타 치고 도망가야 됩니다. 이거 물려 그냥 절대로 들고 있으시면 안 되는 종목이에요. 이런 애들은. 그로스톨도 마찬가지. 딱 그냥 순환매에 돌고 있단 말이죠. 잡주들이 빙글빙글 돌면서. 죄송합니다. 시바이누 이것도 이런 것들도 하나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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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laughs> 시바견 있잖아요, 미국. 그러니까 도지코인 견제하려고도 나온 건데 이 확정 scam이란 말입니다. 이런 애들. <coughs> 시바이누는 하지 마세요. 네. <clears throat> 이 차트의 움직임이 우리가 진짜 가치를 운운할 수 없을 만큼 움직이고 있어서, 물론 이 중에서 하나가 알짜배기 있겠지. 왜냐면 진짜는 여기 숨어 있을 테니까, 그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까 전처럼 이 구간에서의 움직임이 잡주 움직임에 펌핑을 주는 거다. 그러면 우리가 시장에 돈이 들어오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는 비트가 크게 움직이든 뭐가 크게 움직이든 시장이 같이 움직이게 되는데 그 안에 이 고인몰에서 돈이 돌고 있는 거다 지금. 주식시장도 마찬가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글로벌한 흐름이 있을 겁니다. 글로벌한 흐름 쪽에서 지금 돈을 긴축, 수축시키고 있는 그런 흐름 속에서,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정말 알짜 종목들은 문제는 또 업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떼어서 반도체 정도가 되겠죠. 반도체라든지 친환경 이런 애들이 이제 그 흐름을 타면서 움직이고 있고, 배터리 종목은 저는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초전도, 상온 초전도체 뭐 개발? 저는 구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개발한다라는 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상식적으로 뭐 그냥 뭐 와 대단한 발견이네 이런 정도 수준이 아니라 인류의 문명이 바뀔 정도의 발견이거든요. 그게 인류의 문명이 바뀌어버린다고.
불을 못 쓰던 민족에서 불을 쓰는 민족으로 바뀌었잖아요. 그 정도의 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걔가. 그래서 저는 구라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참 일단은 그런 좋은 업황들 찾아 투자하셔도 되겠지만, 그런 업황들이 본격적인 시장은 지금이 아니라 다시 이런 위기 상황들이 이제 전반적으로 긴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고 다시 돈을 풀고 전국적으로 그러면서 부채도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고, 한번 이제 버블이 한번 터지고 나서 정말 하방이 단단해지고 나서, 그러고 나서 상승하는 시장이 왔었을 때 그때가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뭐 지금도 나쁜 상황은 아닙니다. 이렇게 뭐 코인 같은 경우도 사실은 아직 안 오른다는 것 뿐이지 이 종목들이 저렴한 가격이다라는 건 사실이거든요. 과거를 생각해 보십시오. 이 가격대에서 우리가 사라고 선동하던 인간들이 결국은 다 어떻게 됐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지금 사도 말리진 않을 거예요. 괜찮아요. 그런데 이게 여러분들이 막 영혼을 끌어다가 갖다 박고 뭐 그런 짓을 하지 말자. 스톰엑스 이거에 비하면 지금 월등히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월봉입니다. 월봉. 월봉상에서 한 달, 두 달 이만큼 지금 여기서부터 뭐야? 잠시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왔을 때 2년이 걸렸거든요. 앞으로 최소 2년 정도는 버틸 수 있을 만큼 계획을 잡고 계획을 짜서 지금 투자를 하셔야 될 그런 시기라는 거지. 이해되셨죠? 그죠? 시기적으로는 좋은 시기예요. 한번 흔들릴 수도 있겠지만 그 흔들릴지 안 흔들릴지 뭐 그 돈이 코인계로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그죠? 미국이 지금 모여있는 돈이 퍼지면서 한국으로, 중국으로, 뭐 일본으로, 일본은 아니다. 어쨌든 한국으로, 뭐 동남아로, 코인으로 이렇게 들어올 수 있단 말입니다. 그건 들어올 것이다라고 단정하는 게 아니라 그것에 대한 기대값을 가지고 계산하고 들어가야 되는 거지. <coughs> 이해되셨죠? 네. 한동안 영상을 못 올려드려가지고 그래도 기다리고 계실 분들 조금은 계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주말이라도 녹화를 찍어서 올려드렸습니다. 항상 건강한 투자하시고요. 적금씩으로 천천히 분할 매수 하시는 게 좋겠고, 나스닥은 글쎄요, 마지막 한 번의 기회가 줄 거냐 말 거냐 라는 부분에 있어서 모르겠습니다. 이 빠지는 모습이 체크를 해보면 이게 이제 1대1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ABC 조정이 나왔고, 그리고 요 반등이 요 전체 하락에 대한 절반이거든요. 체크해 볼까요? 이것도 했었어야 됐는데. 네.
그죠? 50%에 대한 반등 정도 되죠. 그죠? 반등이 나왔고, 그래서 지금 조정파가 이어서 연장이 되는데, 요게 한 규모 나왔고 반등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는 이걸 잡고 다지고 15,600 이상을 살려줘요. 요 차트 기준입니다. 여러분들 선물 차트가 아니에요. 얘는 <coughs> 15,600 이상을 살려주지 않는 이상은 추가적인 하락이 좀 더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어쨌든 수평적 매물대 여기에 대해 두들기고 있는 부분이니까 당장 뭐 폭락한다기보다는 지금 빠지는 것은 15,100에서 15,000 정도 사이까지, 정말 많이 빠지면 14,900 정도, 그러면은 <clears throat> 요 정도 가격대까지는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뭐가 있죠? 앞에 매물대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금 숏을 친다. 요거는 바닥이기 때문에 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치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반등이 좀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죠. <clears throat> 탈출하시는 차이. 그럼 여기서는 요 어딘가에서 반등에 대한 시그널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손절 딱 잡고 반등을 조금 노려보시고 다시 조정을 본다거나 뭐 그런 느낌으로 해보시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자리를 잡고 이제는 돌려줘야 가는 거예요. 그죠? 요것도 여기서 시그널도 잡아야지. 됐죠? 네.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